네, 반갑습니다. 사경환입니다. 자, 이번 동영상은 2023년도 11월 1일 제가 경찰청 인재개발원에서 강의했던 내용으로서 총 8시간짜리 강의 안에 6번째 파트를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내용으로는 엑셀에서의 날짜, 시간형에 대한 변환과 얘를 계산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실제로 분단위로 변경하고 전과 후, 즉 실제로 소요에 필요되는 시간, 그 다음에 분단위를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시간과 분단위가 매우 중요한 분들은 이 내용들을 반드시 숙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영상의 내용과 실제 제공하는 내용들은 아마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반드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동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죠. 그런 부분 누르시면 동시에 채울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자, 이번에는 천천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트 1에서 진행하실 텐데 제가 종결 시간이 아니라 종결 일자 언더바 시간으로 놓을게요. 다시 뭐라고요? 종결 일자 언더바 시간으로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왜냐하면 제가 똑같이 만들라 그래요. 접수 일자가 있으니까 종결 일자 만들 거고, 접수 시간이 있으니까 종결 시간 만들 거고, 얘를 결합시키고 이것을 계산을 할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여기서 column을 하나 증가할 거예요. 다시 얘를 결합시키고자 하는 거니까 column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column 하나 증가시킬 때 보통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여기다 하나 삽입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마우스 우클릭 삽입을 누르시든지 누르시고 컨트롤 플러스 여성 누르시고 뭐라 컨트롤 플러스 혹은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이 일반 키패드시면 그냥 컨트롤 플러스로 누르시면 증가가 됩니다. 그런데 저는 키패드에 오른쪽 키패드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시프트를 눌러야 돼요. 시프트를 눌러야 위에 거를 쓰는 거니까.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면 해당하는 부분이 증가가 됩니다. 잘 되고 계세요? 자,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 오른쪽 키패드에 플러스가 있으시면 그냥 컨트롤 누르고 플러스 때리시면 돼. 일반 키보드면. 근데 지금 저도 키보드에 해당하는 부분이 없어. 그러면 시프트를 눌러서 하게 되면 요 플러스가 위에 게 활성화가 되실 거예요. 여기 위에 게. 네, 그럼 컨트롤 플러스 하시면 시프트 플러스 하시면 얘가 증가가 되실 거예요. 괜찮으세요?
지우는 건 뭘까요, 그러면? 오케이, 역시 잘하고 계십니다. 컨트롤 마이너스 한번 눌러보실까요? 컨트롤 마이너스, 컨트롤 누르시고 마이너스 딱 눌러보세요. 마이너스 누르시면 해당 column을 선택하시고 하셔야 돼요. column을 선택하시고 하시면 어떠세요? 잘 되시죠? 네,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마이너스. 나만 안 되냐 그렇게 하시는데 <laughs> 다 안 돼요. 잘. 네. 네, 천천히 해드릴게요. 자, 선생님 거는 여기가 플러스 있으시니까 요거는 그냥 선생님 거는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여기에 쓰시려면 시프트를 누르셔야 돼. 근데 마이너스는 그냥 누르시면 돼. 예. 컨트롤 마이너스는 그냥 누르시면 돼요. 컨트롤 마이너스는 그냥 누르시면 돼요. 예, 시프트 누르실 필요 없어요. 얘가 바로 그냥 마이너스가 되니까. 다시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아래 거 그냥 쓰시면 되고, 여기 플러스를 쓰려고 시프트를 누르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일본 키보드는 그냥 오른쪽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치시면 됩니다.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치시면 얘가 증가 감소가 되실 거예요. 언제까지 플러스 하실 거야? 네, 그쵸? 언제까지 삽입하실 거냐고. 자, 한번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개 선택하시면 두 개가 삽입이 됩니다. 두 개 선택하시고 하시면 삽입이 됩니다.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중간중간에 하나씩 삽입하고 싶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뭐라고 이 중간중간에 하나씩 삽입하고 싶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르시면 각각 선택이에요. 그리고 컨트롤 플러스 하시게 되면 하나씩 삽입을 합니다, 얘가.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영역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플러스 혹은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하시면 그 개수만큼 증가가 돼요. 근데 만약에 하나씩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누르면 각각 선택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컨트롤 플러스 혹은 컨트롤 플러스 시프트 플러스 누르시면 얘가 그 개수만큼 삽입을 합니다. 로우도 되고 column도 다 돼요. 자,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예, 그냥 오른쪽 누르세요. 아셨죠? 근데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는 할만해요. 넣고 컨트롤 플러스 하시는 거는 이렇게 하실만하고, 보니까 이쪽에 위치를 맞추기 위해서 플러스를 더해야 되겠다. 예. 자, 다시 한번요. 저는 요거 요거 합쳐서 만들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다시 한번요. 저는 요거 요거 합쳐서 하나 만들 거예요. 제가 접수 일자 언더바 시간으로 놓을게요. 괜찮으시겠습니까? 접수 일자 언더바 시간으로 놓겠습니다. 자, 얘를 결합을 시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시간하고, 날짜하고 시간을 표현하고 싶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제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얘 더하시라고 그랬잖아요. 네, 점심 이전에는 역시 기억이 안 나시네요. 네. 더하시면 해당한 부분이 이렇게 나실 거예요. 얘는 소수점이고 얘는 자연수니까 정수니까 정수. 더하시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요. 이거 놓으시고 더블 클릭. 다시 한번요. 요거 놓고 더블 클릭하면 얘가 반복적으로 수행을 합니다. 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여기 놓고 플러스를 눌러주시게 되면 얘가 어떤 함수예요? 요거랑 요거랑 더하는 거죠. 그죠? 네. 더하기, 단순하게 더하기 하시면 돼요. 얘는 원래 결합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얘는 더하기 한다는 의미예요. 다시 얘는 뭐라고요? 더하기 한다는 의미예요. 결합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더하기 하는 거예요. 사칙 연산에. 그리고 얘를 더블 클릭을 하면 얘가 여기서 요 버튼 십자가 나오시죠? 이렇게. 여기서 띠딩 찍으시면 돼요. 따당! 찍으면 얘가 반복적으로 이 수행 결과를 쭉 수행을 합니다. 방법을 쭉 수행을 합니다. 자, 여기서 index column을 하나 다시 만들어 볼게요. 제가 만약에 index column을 1과 10을 찍을게요. 아, 11을 찍을게요. 1과 11을 찍을게요. 그럼 얘가 몇 단위예요, 여러분들? 10단위씩 증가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영역을 선택하시면 현재 이 단위가, 단계가, 텀이 몇 번씩 있는 거예요? 10번씩 있는 거죠? 그럼 얘 더블 클릭할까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한다? 10단위씩 증가를 해요. 얘가. 해당한 부분을 반복해서 뭐라고요? 10단위씩 증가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홀수로 넣겠다. 1, 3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1, 3, 5, 7, 9 그렇게 증가를 하겠죠. 이해되시겠나요? 네. 그렇게 되면 얘가 자동적으로 수행을 합니다. 자동적으로 수행합니다. 단 조심하셔야 될 거는 얘가 연속적으로 붙어 있어야만 개수만큼 내려가요. 연속적으로 붙어져 있어야지만 해당하는 개수만큼 내려가게 돼요. 자, 접수일자 이렇게 되셨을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자, 얘를 날짜형으로 바꿀 거예요. 네. 여러분, 이거는 네, 엑셀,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이번에는 날짜형과 시간형으로 바꿀 거예요. 어떻게 바꾸실 거예요? 셀 서식에서 어떻게?
날짜는 어떻게 되셨어요? 날짜형은 YYYY 대시 MM 대시 DD 그 다음에 띄고 HH MM SS 바꿔보시죠. 제가 돌아다니면서 도와드릴게요. 돌아다니면서 도와드릴게요. 요거랑 요거랑 더하셔야죠. 요거랑 더하기 요거 더하시고 엔터. 그리고 괜찮으세요? 요거 놓고 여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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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당. 예. 그리고 소수점이 지금 표기가 안 돼서 그렇고 상관은 없으세요? 예. 새 서식을 한번 바꿔보실게요. 마우스 클릭. 새 서식. 자, 되고 계세요? 으흐흐흐.
이거 내려가는 거 어떻게 해?
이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얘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얘가 동떨어진 상황에서 찍으시면 얘가 따당 찍으면 안 내려가요. 왜냐 그러면 다시 한번 뭐라고요? 얘가 옆에 주변에 자료가 없기 때문에 같은 영역이라고 안 보기 때문에 몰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옆에 붙어야 돼. 반드시 옆에 붙어야 아 얘가 여기 내 주변을 보니까 아 얘가 여기까지 있구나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요. 내가 찍고 왼쪽에 주변을 살펴봐. 그랬더니 자리가 있어. 그러면 여기를 가. 그리고 여기를 가서 계속 확장을 하는 거야. 근데 이만큼이 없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 나는 혼자야. 그러니까 내려 실행을 못 하는 거야, 얘가. 아까 그러니까 엑셀의 기초적인 내용이 다시 한번 뭐라고 영역을 선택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영역을 해야지만 내 영역을 보고 얘가 반복적으로 실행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조금 쉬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동떨어지면 혼자 동떨어졌기 때문에 얘하고 결합이 안 돼. 그러니까는 영역을 찾을 수가 없어. 영역을 찾을 수가 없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고, 다시 한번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면 얘가 영역이 여기서 봤더니 주변이 여기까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주변이 여기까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있어. 봤더니 주변에 따라 여기까지 있으니까 자료가 밑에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얘가. 예. 그래서 붙여서 해야 된다. 예. 그래야지만 얘가 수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걸 많은 분들이 이게 동떨어지게 해놓고 막 따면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된다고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붙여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붙여야지만 같은 영역에 놓고 실행을 하는 거니까. 오케이? 네.
자, 걱정 마십시오. 저도 이제 이런 동영상을 제가 딸내미를 대상으로서 이렇게 찍을 거예요. 예. 딸내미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씩 해줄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의 부분을 다 할 거예요. 그리고 딸내미 그건 하나 알더라. 메모리만 알아. 256 다음에 뭐야? <laughs> 512. 그건 알아. 그것만 알아. 그것만 알아. 그 다음에 1메가인데 1024 하고 1메가 나오고 참. 그것만 알고 <laughs> 몰라. 자, 여기서 시작할게요. 새 서식 바꿀게요. 어떻게 바꾸시면 돼요? 새 서식 어떻게 바꾸시면 돼요? 마우스 우클릭. 괜찮으세요? 새 서식. 어떻게 하시면 돼요? 사용자 지정에 가셔서 어떻게 해라? YYYY 네, 대시 MM 대시 DD 띄시고 HH MM SS. 괜찮으세요? 요거는 min이고 얘는 month예요. 네, 의미가 달라요. 놓고 이렇게 조금 늘리시면 다음과 같이 표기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 날짜와 시간이 알아서 얘가 추출이 되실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제가 동시에 계속적으로 할 건데 여러분들 좀 헷갈리실까봐 종결일자와 접수일자 요거를 맨 앞으로 끄집어낼게요. 제가 요거를 맨 앞으로 끄집어낼게요. 이해되시겠죠? 요 앞으로 끄집어낼게요. 어떻게 이동시킨다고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이동시킨다고 그랬어요? 그냥 이렇게 이동시키면은 되긴 되는데 얘가 이렇게 이동시키시면 알아서 주소가 요거랑 요거를 더해서 이동이 되는 걸로 보여져요. 다시 한번 어떻게 하시라고요? 선택하시고 제가 어떻게 하랬어요, 제가? 여기 벽면으로 가셔야 돼요. 벽면으로. 벽면으로 가셔서 Shift 누르고 쭉 가신 다음에 초록색 나오면 띡 뛰시면 돼. 네. 뛰시면 다음과처럼 이동이 되실 거예요. 괜찮으세요? 자, 종결일자 제가 이쪽으로 이동시킬게요. 종결일자 시간을 이쪽으로 이동시킬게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똑같이 어떻게? Shift 하고 뛰시면 되실 거예요. 잘 되시나요? 잘 되시는 거예요? 네, 그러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나눴잖아요. 현재 제가 일정한 패턴으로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어요? 일자 시간, 일자 시간 만들었어요. 그죠? 그러면 제가 종결 일자로 놓고 일자 시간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나누시면 되겠죠? 어떻게 바꾸시면 돼요? 제가 종결 일자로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종결 시간으로 놓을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자, 종결 일자는 어떻게 만들어요? 종결 일자, 이걸로 출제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교수님이. 또 한번 반복할 거예요. 네? 이제 분계산하는 거 할 거예요. 분계산하는 거 조금 더 해볼까요? 자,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기서 날짜만 잡아낼 거야. 날짜만 어떻게 잡아내요? 여기서 날짜만 어떻게 잡아내요? Trunc 혹은 뭐라고요? Int. Int 넣으면 그냥 소수점이 없어져요. 그냥. 잘라내면 해당되는 정수만 나오기 때문에 걔는 날짜로 잡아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일은, 시간은 어떻게 잡아내요? 시간은 어떻게 잡아내요? 얘는 소수점을 발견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여기 소수점까지 있는 자료에서 정수를 빼버리면 되죠. 다시 뭐라고? 3.14. 근데 얘는 3이야. 빼버리면 0.14가 나오니까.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TRUS로 할게요. 저는 TRUS, int 상관없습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더 활용도가 높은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왕이면 조금 더 활용도가 더 높은 걸로 TRUS 찍고 컴마 0을 찍으세요. 괜찮으세요? 여기서 뭐라고요? 0을 찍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종결일자가 나올 거고, 종결 시간은 어떻게 바꾸면 돼요? 종결 시간은 어떻게 바꾸시면 돼요? 원래 시간에서 종결 일자만 빼면 되겠죠. 그죠? 종결 일자만 시간만, 일자만 빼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더블 클릭. 네. 그 다음 얘는 날짜형. 얘는 뭐라고요? 시간형으로 바꾸면 되죠. 다시 얘는 뭐라고요? 얘는 뭘로 바꿔라? 날짜형. 얘는 뭐라고요? 시간형으로. 시간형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날짜형 어떻게 바꾸면 돼요, 여러분들? 날짜형 어떻게 바꾸시면 돼요? 셀 서식에서 어떻게 바꿔라? YYYY, MM, DD. 그 다음에 시간은 HH, MM, SS. 넣으시게 되면 셀 서식을 바꾸시면 됩니다. 자, 한번 바꿔볼까요? 한번 바꿔보실까요? 포기하지 마세요. 네? 아직 우리 시작도 안 했어. 우리 아직 한 것도 없어요. 아직 한 것도 없어. 조금 있다가 이제 버튼만 하면 해결하게끔 보여드릴 거야. 다음 Power Query에서. 그럼 얘는 여러분들 알아서 해결하게끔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요. 예, 형태를 뭘로 바꾼다고요? 셀 서식에서 뭐라고요? 어떻게 바꿔라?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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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M, D, D.
네. 그리고 얘는요, 마우스 클릭 새 서식, 사용자 지정 HH MM SS 누르시면 초단위까지 나타나고 있네요. 자, 그렇다 치고 요거까지만 먼저 하고 갈게요. 요거까지만 하고 잠깐 쉴 건데, 쪼개는 게 아니라 해당하는 부분을 정수와 소수점이 있는 거를 정수를 빼버리면 소수점만 남으니까, 얘는 점을 기준으로 나눈 건 아니고 원래 점을 가지고 나누는 게 맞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방법이 더 편하기 때문에 이런 원리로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종결 일자 시간에서 접수 일자 시간을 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나요? 얘가 소요 시간이 실제로 며칠이 걸리느냐예요. 다시 한번 말하고요. 실제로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가 지금 가장 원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내가 얼마나 필요한 시간이 처리가 되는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얘는 접수, 얘는 처리예요. 이해되시죠? 얘는 접수 뭐라고, 얘는 실제로 뭐라고요? 처리 혹은 택배 발송. 이렇게 이해를 해보실게요. 근데 제가 조금 여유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7월 30일이 아니라 7월 얘를 뒤에 거를 좀 길게, 얘를 8월 2일로 고칠게요. 일부러 하루를 더 넘겼어요. 이해되시겠죠? 일부러 하루 더 넘겼어요. 네, 그럼 얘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결일자에서 얘를 빼면 되죠. 그죠? 종결일자에서 얘를 빼면 되죠? 그러면 실제 계산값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해당되는 시간대로 한번 바꿀 거예요. 자, 어떻게 하나 바꿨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하나 출동 소요 시간 그냥 지우시고 깨끗하게 지우시고 처리 시간이라고 놓을게요. 그냥 처리 시간이라고 놓을게요. 용어는 여러분들이 쓰시는 용어로 쓰세요. 아셨죠? 제가 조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런 것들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해당되는 시간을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여기서 빼기, 얘로 빼면 되죠?
얘로 빼시면 실제로 얘는 무슨 뜻이 될까요? 1.18이라는 뜻은 뭐가 될까요? 1.18이라는 뜻은 뭐라고? 1은 뭘까요? 1은 하루가 지났고 0.18이야. 근데 그건 잘 모르겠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1은 이해됐어. 근데 뭐라고요? 0.18은 현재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얘를 표현 방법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표현 방법은 여기다가 24시를 곱할 거예요. 여기다가 다시 뭐라고요? 24시를 다시 한번 곱할 거예요. 가로 열고 가로 닫은 다음에 곱하기 24를 할 거예요. 그럼 얘는 무슨 뜻이 될까요? 시간 단위가 되겠죠. 얘는 뭐라고요? 시간 단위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24시 지나고 하루가 지나고 4시간 어쩌고 저쩌고. 다시 뭐라고요? 24시니까 하루가 지나고 그 다음에 4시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야. 예. 이해되시겠죠? 예, 여기다 만약에 60을 더 곱해요. 그럼 뭐가 돼요? 분 단위가 되는 거예요. 얘는 실제 분 단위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뭐라 곱하기 60을 해버리면 얘는 실제로 뭐라고요? 분 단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몇 분이 걸렸다는 거예요? 밑에는 49분이 됐다는 거. 그 아래쪽은 7분 어쩌고 저쩌고 됐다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드린 것처럼 7분 이내다 그러면 얘를 무조건 절사로 버려버려. 절사로 많으면 버려버려. 그러면 얘는 무슨 뜻이 될까요? 얘는 무조건 다 버려버려. 얘는 뭐라고요? 40분이 되는 거고 얘는 뭐라고요? 23분이 되는 거죠. 완전 다 버려버리면. 그러면 23분 59초까지도 다 23분을 본다고 가정을 하시면 해당 부분을 이렇게 한다. 원래 그게 맞는 것 같아요. 23분, 59분, 59초가 23분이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고속버스는 그냥 가더라고. <laughs> 고속버스는 그냥 얄짤 없어. 그냥 한 바뀌면 바로 가더라고. 예. 아무튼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분단에 실제로 몇 분이 걸리냐예요. 이해되시겠죠? 예. 소수점 없애는 건 뭐다? 여기다 다시 한번 TRUS를 더 써라. 여기다 앞에다가 뭐라고요? TRUS를 더 써버리면 해당한 부분의 소수점을 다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앞에다가 더 쓰는 거야. TRUNC 놓고 점 찍고 0까지 하시게 되면 소수점 이하가 모두 다 없어지죠. 그러면 실제로 소요된 처리에 소요된 분이 나오겠죠.
처리된 분이 나오겠죠. 그러면 각 처리 코드마다 혹은 접수 코드마다 평균적으로 몇 분이 걸리는지 우리가 계산이 가능한 거예요. 이제부터 소요가 몇 분이 걸려 처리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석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어요? 자, 안드로메다 그만 가시고 잠깐 정신 건강을 위해서 잠깐 쉴게요. 잠깐 쉬시고 좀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좀 더 쉬운 방법은 Power Query를 써야 되는데 원칙은 이 방법은 쓰셔야 돼요. 원칙으로는 이 방법 쓰셔야 돼요. 아셨죠? 원칙은 이 방법을 쓰시고 한 셀은 무조건 이 방법밖에 못 써요. 한 셀은 이 방법을 쓰셔야만 평균적으로 얘가 몇 분인지를 소요를 계산할 수 있으니까 나 Power Query를 통해서 구하는 방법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 저장하지 마세요. 얘 저장하지 마시고 끄세요. 얘 저장하지 마시고 끄세요. 네, 저장하지 마시고 끄세요. 네. 제가 다른 데이터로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아셨죠? 요 데이터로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아셨죠? 네. 자, 네, 자, 현재 시간 26분인데요. 점심 식사하고 나서 조금 졸리실 것 같아요. 40분에 진행할게요. 아셨죠? 네. 40분에 진행할게요.